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 입니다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. lottotv 입니다. 969회 반자동이고요. 두 번째네요. 이거 월요일날 산 건데 대충 보세요. 랜덤 숫자를 보세요. 랜덤 숫자를. 자, 앞으로 설명할 그 반자동 어떻게 왔는가 그걸 설명할 겁니다. 중심 수는 3번하고 4번, 바로 위에 있죠. 궁합수 10번, 20번, 30번, 40번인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온 겁니다. 3번, 4번은 회귀법으로 해가지고 나왔죠. 나왔는데 전주 2월수를 보면 2번하고 5번이 나왔죠. 2번하고 5번이 나왔습니다. 끼어있는 숫자죠. 끼어있는 숫자를 보면은 좀 그렇죠. 그래서 3번, 4번 대신 6번하고 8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냥 3번, 4번 중심으로 해가지고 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반자동 번호가 나왔습니다. 10번, 12번, 20번, 39번. 10번하고 20번은 3번하고 4번이 동시에 출연했을 때 궁합수로 딸려온 숫자들이 끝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. 0끝수가. 그래서 10번, 20번, 30번, 40번인데 그냥 10번하고 20번을 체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 하다 보니까 전주 2월수가 안 나와가지고 여기다가 2월수를 포함한 거예요. 2월수는 12번하고 39번, 6개 중에 2개를 선택한 거예요. 12번, 39번. 나머지들은 뭐 회귀법을 해가지고 온 것도 있고, 그렇죠. 설명이 되면 안 되니까. 자, 원래는 그 가운데 걸 가려고 했는데, 그냥 첫 번째 거로 갔습니다. 월요일날 40번하고 42번 해가지고 반자동으로 돌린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다양하게 가면 그 중에라도 하나 맞을까 해가지고 제일 위쪽에 있는 걸로 수동을 갔어요. 수동 간 건 이겁니다. 수동 간 건 이거 6조합.
그리고 수동은 영상에 올리지 않았습니다. 자, 고정수 10번, 12번, 20번, 39번, 반자동 숫자 보시고요. 25번 두 개 왔네요. 23번도 두 개가 왔고. 자, 넘어갈게요. 두 번째예요. 고정수 3번, 4번, 10번, 20번. 3번, 4번 두 수가 동시에 나왔을 때 궁합수가 0코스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그 0코스 4개 중에 2개를 선택한 겁니다. 반대로 나올 수가 있겠죠. 아니면 아예 안 나올 수가 있고. 반자동 한번 보시고요. 23번 또 나왔네요. 27번 나왔고. 예상수, 제가 그 월요일날 올렸던 예상수, 아니 일요일날 올렸던 예상수가 랜덤 숫자로 조금 많이 나온 게 보이네요. 마지막입니다. 고정수 10번, 12번, 20번, 39번, 42번. 3번하고 21번 나왔고요. 3번 같은 경우에는 그 예상수에 있는 숫자고, 21번 같은 경우에는 지지난주인가요? 6월달 첫 주 때 나왔던 번호였던 것 같은데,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어떻게 쓰다 보니까 10번하고 20번이 그 3번, 4번 왔을 때, 3번, 4번 왔을 때 궁합수로 0코스가 왔는데 3번, 4번을 빼고 그냥 10번, 20번 쓰고, 그다음에 40번하고 45번 쓰고, 12번, 39번은 궁합 그 6월수였고, 40번하고 42번은 2월수. 첫 번째 거 그거죠. 원래 3번하고 4번 때문에 0코스가 왔고요. 12번하고 39번은 2월수. 그냥 간단하게 설명한 겁니다. 2월수를 쓴 거고, 10번하고 42번은 예상수죠. 예상. 자, 다 설명을 마쳤고요. 설명 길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. 이상으로 969회 lotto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주 좋은 성적 내시기 바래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